안식일 환영 예배에 오신 성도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다 같이 창세기 36장 43절부터 37장 2절까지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36장 43절부터 37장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막디엘 족장, 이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에돔 족장들이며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오늘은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제가 이제 설교학을 이제 좀 배우고 이제 그 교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요. 잘 준비된 설교가 되기 위해서는 단 한 문장으로 설교를 요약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설교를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다면 그 내용이 잘 준비되었고 또 잘 전달되었다라고 이제 말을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설교를 듣고도 설교의 내용보다 어떤 예화 내용 같은 부분들이 이제 기억하는데 이제 중심되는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고 전달자가 잘못 전달했든지 혹은 듣는 사람들이 들을 것을 듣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전에 이제 뉴스에 이제 이런 광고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잘못된 광고 또 잘 전달된 광고, 이 두 개의 차이점이 무엇인가 하고 광고가 그렇게 뜬 적이 있는데요. 이 광고 중에서 제가 세 가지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혹시 이 광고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네, 제 나이에서는 좀 잘 보지 못한 광고인데 이제 따봉 하면서 이제 어떤 연예인들이 나와가지고 따봉 혹은 일반인들이 따봉이라고 외치는 이제 오렌지 주스 광고입니다. 그런 이게 굉장히 유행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따봉이라는 말은 정작 기억하지만은 이 따봉의 브랜드가 뭔지는 사람들이 지금까지 기억하는 사람들이 없다고 합니다. 이 따봉 주스의 회사는 델몬트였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 광고입니다. 네, 니들이 게맛을 알아 라는 걸로 이제 굉장히 히트가 됐던 이제 배우 신구 선생님이 나오셔서 니들이 게맛을 알아 라고 말한 광고인데, 이 대사가 너무나 재미있고 인상적이어서 정작 이제 광고에 하고자 했던 햄버거는 이제 기억되지 못하고 이 신구 선생님의 유행어만 이제 만들어버린 광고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오랫동안 이어져 온 광고인데요. 이게 제가 제대로 된 이미지를 찾지 못해서 이게 90년대에 TV에서 방영된 광고라고 합니다. 이게 혹시 무슨 광고인지 아시나요? 네, 역시 잘 알고 계시네요. 역시 우리 청학교회 교인 분들이십니다. 네. 가슴이 따뜻한 사람과 만나고 싶다. 이 커피 광고는 굉장히 잘된 광고라고 합니다. 그 광고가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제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바로 커피라고 이렇게 대답해 주신 것처럼요. 요셉을 생각할 때 어떤 사람은 이제 요셉을 고난 가운데 있다가 성공한 사람의 표본이라고 딱 생각하기 쉽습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은 참고 참으면 끝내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공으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인물로 뽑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말 요셉의 이야기가 그것이 전부라고 한다면은 아주 잘 포장된 기복신앙의 대표적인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했던 이야기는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창세기를 읽으면서 아브라함에 대해서는 믿음을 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이삭의 순종, 그 요셉의 성실함과 꿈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우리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요셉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이 메시지가 단순하게 이제 성실과 이제 그러한 그 권력 가운데서 성공하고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인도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한다면은 요셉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잘 전달된 것일까 하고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창세기의 시작은 무엇일까요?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그 중심은 창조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타락한 인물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제 전개해 나가고 있는 그 창세기의 이야기는 아담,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라고 하는 그 믿음의 조상들, 믿음의 부조들의 이야기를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담이라든지 노아라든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라고 할 때에 언약, 약속이라고 하는 부분이 계속 이어져 간다면 창세기의 마지막 바톤을 이어받은 요셉이 하는 이야기는 무엇일까?
요셉은 과연 무슨 이야기를 끄집어낼 것인가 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쉽지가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때에 그들과 맺은 언약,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어떻게 백성을 이끌어가고 있는지를 말한다면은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은 좀 의외라고 하는 물음표가 들곤 합니다. 요셉에 관한 이야기는 이제 생각해 보면은 창세기 이야기의 약 4분의 1에 해당합니다. 아브라함보다 더 많은 분량에 해당한다고 말할 수 있는데, 결론적으로 말한다면은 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과의 언약, 그 하나님과의 약속 관계를 직접적으로 맺은 사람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어떻게 보면 이어가기 위한 매개체 역할, 그렇게 준비하고 예비하는 흡사 이제 신약 성경의 예수님을 준비하기 위한 누구일까요? 네, 침례 요한의 느낌처럼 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요셉을 표상학적으로는 예수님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요셉 또한 사람이었고 그 생애를 보게 될 때 분명 아브라함처럼 이삭처럼 야곱처럼 하나님의 언약을 이제 이어가는 사람이 아니라 마태복음 1장의 족보를 보면은 예수님이 태어나는 족보는 야곱 다음에 요셉이 아니라 유다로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분명히 요셉은 언약을 이어가는 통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의 이야기를 이렇게까지 기록을 했다는 것은 우리가 살펴볼 이유가 그만큼 있다는 것이죠. 요셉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부분은 창세기 37장에 나와 있습니다. 37장이 시작해서 이제 성경 창세기가 끝나는 50장까지 이제 요셉의 이야기가 이어서 나가는데요. 이제 막 재미있으려고 하는 이제 그 38장이 넘어가는 순간에 갑자기 그 요셉의 형제 유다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만약 요셉의 이야기가 흐름을 끊으면서까지 38장을 기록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이고, 만약 이유 없이 38장의 유다 이야기를 집어넣었다면은 이것은 명백한 실수였겠지요. 실수가 아니라면 38장의 유다 가문의 이야기가 없으면은 요셉 이야기를 더 이상 이어갈 필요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유다라고 하는 인물이 요셉보다 더 부각되어야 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질문도 해보게 되는 것이죠. 사실 창세기 38장 전체를 다루고 있는 유다 이야기는 굉장히 수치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제 가만히 이제 요약을 해보면은 유다에게는 총 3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첫째 아들이 다말이라는 여인과 이제 결혼을 했는데 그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 아들을 통하여 이제 다말을 결혼시키고 그 관계에서 아이를 태어나게 해서 첫째 아이의 대를 이어나가게 나가게 하려고 했으나 둘째 아들도 죽었습니다. 상세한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셋째 아들과 결혼시키는 일에 유다가 머뭇머뭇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셋째 아들이 컸음에도 불구하고 결혼시키지 않습니다. 이 수치스러운 이야기의 이제 결론은 무엇이냐면 여기 제가 밑에 나와 있는 대로 변장한 며느리 다말과 유다 사이에 아이가 태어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정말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서도 입에 담기 힘들 정도로 망측스러운 이야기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유다는 우리가 알듯이 예수님의 대를 이어가는, 예수님의 혈통이 이어가는 야곱의 계승자입니다. 그런데 38장의 유다를 보면은 우상 문화에 젖어 있고 자기중심적이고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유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인물을 통하여 그 약속을 이어갈지에 대한 부분은 오직 누구만 알고 계실까요? 네, 하나님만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38장을 통하여 유다를 어떻게 변화시키시는지, 유다를 어떻게 만지시는지, 이 38장을 통하여 유다가 다시 하나님께 순종하여 그 삶을 회복하는 터닝 포인트가 무엇인지가 이제 보게 됩니다. 왜 그런 거 하니 유다가 이런 일이 있을 때 이제 요셉이 팔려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45장 4절에 이제 나중에 요셉이 이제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간 다음에 형들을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4절에 이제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요셉은 그 자기의 가문, 그 야곱 가문 전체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이 애굽으로 보내셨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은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는 유다 가문을 살리기 위하여 요셉이라는 인물을 사용했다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창세기의 요셉 이야기의 중심에는 요셉이 아닌 하나님께서 그 혈통을 이어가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그 통로를 어떻게 보존하시느냐에 따라 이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면은 우리가 알듯이 이 베냐민이라고 하는 그 요셉의 형제를 데려오게 해서 그로 인해 이제 곤란에 빠지게 하고 그를 볼모로 잡아서 이제 놔주지 않으려고 할 때에 그때의 목숨을 걸고 그 동생을 다시 아버지에게 데려가기 위하여 변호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네, 유다입니다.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창세기 44장 4절. 베냐민을 데려와야 했던, 베냐민을 데려오지 않으면은 그 친구들이 다 죽는, 그 형제들이 다 죽는 그 절박함 속에 사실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리고 요셉을 팔 때에 가장 앞장섰던 사람인 그 유다가 요셉이 형이었던 유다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목숨을 걸고 그의 또 다른 동생 베냐민을 앞장서서, 가장 앞장서서 보호하려고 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유다입니다. 자기가 대신 볼모가 될 테니 그 베냐민을 놓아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가 변했습니다. 언제 변했을까요? 분명 37장에서는 유다는 그의 동생 요셉을 파는데 일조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유다를 통하여 다윗과 그의 후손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태어나게 하는 혈통으로 선택하셨습니다. 분명히 유다를 이용하신 것입니다. 38장의 이야기, 그러니까 한 장밖에 나오지 않는 이야기지만 유다가 주인공인 것 같고 요셉은 이제 그 주인공을 돋보이게 하기 위한 엑스트라, 조연인 느낌이 딱 들지 않으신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요셉의 이야기가 등장하기 전에 사실은 36장에 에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35장 29절과 36장 1절의 이야기를 보면은 이삭이 나이 많고 늙어 기운이 다 하매 이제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등장하기 전에, 요셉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끄집어내기 전에 그 앞장인 36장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36장은 요셉의 아버지인 야곱, 그 야곱의 쌍둥이 형인 에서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에서의 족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삭의 시대는 끝이 나고 이제 에서와 야곱의 시대가 개막했던 그 이야기를 우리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라고 하는 시작하는 36장의 족보를 보면은 에서의 5명의 아들은 싸우지도 않고 그 중에서 후손들은 27명의 족장과 8명의 왕이 있었으며 가나안 땅을 떠나서 다른 땅으로 이주도 할 수 있었다.
야곱의 형인 에서의 족보를 가만히 읽다 보면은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화려하고 굉장히 강한 그 집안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부흥한 집안이라고 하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에서는 한 번도 고생이나 고난을 겪은 것 같지도 않고 그의 가족들에게는 어려움도 없고 한 번도 크게 싸우지 아니하고 화평하고 화목하게 지낸 것처럼 보이는 에서의 족보입니다. 에서의 족보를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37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오늘 읽었던 말씀입니다. 이제 야곱이 가나안 땅, 그러니까 그 에서 형의 이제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야곱, 이제 동생 야곱의 족보를 이제 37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아들들이 5명 낳았고 그 아들들을 어떻게 대했는지에 대한 어떤 이야기가 있었다면은 야곱도 그러하리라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에서의 족보는 흡사 창세기 4장에 나오는 족보 이야기 같고 가인의 족보 이야기 같고 좀 37장에 나오는 야곱의 족보는 이제 셈의 족보 같았습니다. 가인의 족보 이야기는 그들이 얼만큼 문명을 발전시켰는지에 대한, 그들이 얼마나 이제 강하고 화려하고 얼마나 찬란했는지에 대한 그러한 그 설명을 보여주고 있다면은 창세기 5장 셈의 하나님을 믿는 이제 셈의 족보에서는 낳고 또 낳다가 근데 또 불쌍하게도 낳다가 죽어서 뭐 이렇다고 하는 이야기가 전부입니다. 초라해 보이는 족보와 같은 야곱의 족보가 오늘 이제 37장 야곱의 족보입니다. 가만히 비교해 본다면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지 않는 에서의 족보들은 화려해 보이고 그들이 화평해 보이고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제 가나안 땅을 떠나서 더 다른 땅으로 화려하게 그들이 문명을 발전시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37장에 보면은 야곱의 12 아들들이 있는데 이제 에서에 비해서 이제 굉장히 초라한 양치기 생활을 하고 특별히 내세울 것이 없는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37장 이야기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들이 비록 초라해 보이지만 그리고 거기에서 좀 문제가 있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인도하고 계시는지, 어떻게 회복시키는지에 대한 이야기의 서막, 프롤로그라고 보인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셉을 가만히 생각할 때 요셉은 17세의 노예로 팔려갔고 30세의 총리가 되었고 그리고 총리로 살다가 110세의 죽음을 당한 것을 보면은 요셉의 삶도 나름대로 탄탄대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 17세 전의 이야기도 봐야 합니다. 아버지에게는 4명의 부인들이 있었습니다. 그 부인들의 힘은 굉장했으며 그리고 그가 13살쯤 되는 해에 재림교회 주석을 참고한다면은 형들이 세겜 족속을 쳐 죽이는 것을 목격하게 되고 약탈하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즈음에 어머니가 죽습니다. 요셉의 생애는, 아니 야곱의 자녀들과 그 부인들의 삶은 정말로 파란만장했습니다. 고난과 어려움과 시기와 질투의 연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할 만큼 그의 삶은 정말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또 늘 기억하는 것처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무슨 옷을 만들었을까요? 채색 옷을 만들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채색 옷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된 것을 헬라어로 번역한 70여 개 번역이고요. 우리 재림교회 주석도 그렇고 그리고 부조와 선지자에 있는 말도 그렇고 사실은 이 채색 옷이라고 하기보다는 긴 옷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맞다고 합니다. 근데 긴 옷이 양을 치는데 과연 효과적이었을까요? 네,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즉 요셉은 양을 칠 필요가 없으니 이 안에서 생활하면서 전반적으로 가정의 재산들과 이런 것 전반적으로 총 관리하면서 즉 이스라엘을 이을 후계자로 지명된 것입니다. 근데 12번째 아들 중에 몇 번째 아들이? 11번째 아들이.
11번째 아들이 그렇게 상속자의 권한을 부여받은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대하여 형들은 시기 질투를 했지만은 그렇게 티는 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요셉이 금쪽이 같은 짓을 하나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형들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 아버지에게 가서 모조리 다 일러 바칩니다. 형들이 단순히 요셉을 싫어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그가 상속자의 권한을 아버지에게 이어받은 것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철없이 이제 형들에게 꿈 이야기를 했다가 볏단 11개가 자기에게 절을 했다. 그리고 해와 별 11개가 나에게 절을 했다. 즉 이제 좀 철이 없어 보이고, 그리고 그 요셉은 다른 형들보다 조금 정직하기는 했으나 아직 세상 물정을 모르는 그저 그런 17살, 저희로 치면 그냥 그저 그런 중2병이 조금 덜 끝난 고딩이었을 뿐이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전체의 그림에서 요셉의 꿈을 대조해보고 있는 그 전의 이야기는 에서와 야곱의 집안 이야기입니다. 에서의 자손이 번성했으며 어떻게 그들이 출세했는지에 대한 것이 36장의 이야기라면 37장은 이제 야곱의 자손들이 어떻게 야곱의 가문을 이어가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인데 굉장히 초라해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가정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훨씬 더 초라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을 통하여 어떻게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 그 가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어가고자 하는 일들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요셉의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독교의 강점은 힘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에 있습니다. 그 약속을 믿는, 특별히 우리가 더 믿고 있지 않나요? 우리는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인이니까요. 예수님께서 말 구유에 태어나고 나사렛에서 태어난 그 예수님, 나약하고 보잘것없는 그분이셨지만 그분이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태어나셨고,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그분이 생애를 사셨고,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그분이 죽으셨고, 그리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초대교회의 나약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강하게 인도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통한 대반전인 것이죠. 하나님이 계획하셨으면 안 될 것 같은 17살의 소년을 통해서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이루어내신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형편과 처지가 어떠할지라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오늘도 어김없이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통하여 멈춤 없이 그 약속을 이루어 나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꾼 꿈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할 때, 요셉을 생각할 때 요셉의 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요셉을 통하여 꿈을 꾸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요셉을 통하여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요셉의 이야기의 중심이 되어야 하는데, 우리는 그저 그 요셉이 꿈을 꾸었고 요셉이 고난을 당했지만 그가 신실하게 성실하게 하나님을 믿었더니 총리가 되었고 무려 80년 동안 그 총리 생활을 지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었다. 이것으로 끝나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창세기의 그 긴 이야기, 창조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에 그 이야기를 넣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언약의 핵심 계승자도 아닌 요셉을 통하여 이야기하고자 했던 것이 과연 그것뿐일까? 그것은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분의 약속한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하여 미천해 보이고 보잘것없어 보이고 그리고 사람들이 보기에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는 남은 자손입니다. 맞습니까? 그 사람들은 바로 이 약속을 이어가고 역사의 마지막이 되어가는 이때에 하나님의 그 사명, 그 약속을 이어가기 위한 통로의 역할을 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때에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정말 보잘것없이 보이는 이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라고 또 질문해 보곤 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우리의 삶의 처지를 한탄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리에서 우리의 일을 하는 것이 어떠한 생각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하는 생각을 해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엘렌 G 화이트의 자서전에 있는 이 말씀, 우리가 아마 많이 읽어봤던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또 읽겠습니다. 우리가 현 위치에 이르기까지 한 걸음 한 걸음씩 전진하며 여행한 우리의 과거 역사를 회고해 볼 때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말할 수 있다. 주님께서 행하신 역사를 바라볼 때 나는 경탄과 우리의 인도자이신 그리스도계에 대한 확신으로 충만해진다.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오신 길과 우리의 과거 역사를 통하여 주신 그분의 가르침을 잃어버린 것 외에는 미래를 위하여 두려워할 것이 전혀 없다. 자서전 196페이지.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를 기억하신다는 것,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삶을 돌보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 그 기억하면서 우리는 미래를 두려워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없습니다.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내일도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지만은, 그러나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망한다고 할지라도, 아니 지금 이 땅의 교회들이 싹 다 망한다고 할지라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그분의 약속을 이어가기 위하여 또 다른 약속의 대리자들을 오늘도 사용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절대로 패배하지 않으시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오늘도 그분의 약속을 이어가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어쩌면 우리도 사용되고 있다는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 안식일도 하나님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의 삶 속에 가만히 생각하시면서 지금 현재 이 상황을 두려워하고 이 상황에 대하여 우리가 불안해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이 분명함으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할까 생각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저녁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청학 믿음의 식구들의 가정에 함께하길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